정의부터 볼까요? N의 양의 약수를 타우 n이라고 하고 약수의 합을 시그마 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기호를 보시면 약수들이 d1부터 d 타우 n까지 있을 때 시그마 d는 n의 약수고 fd 이렇게 돼 있으면 f라는 함수에다가 약수들을 대입해서 계산을 합니다. 예를 들면 시그마에 d20 fd다. 약수들을 1부터 대입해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20 이렇게 타우 n은 시그마 dn 1 이렇게 되고 시그마 n은 시그마 dn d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 값을 계산해보면 타우 20은 f 값이 무조건 1로 나오잖아요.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해서 값이 계산이 되고, 시그마 20이면 약수들 자기 자신을 더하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10 더하기 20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정리를 볼까요? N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이런 모양이면 n의 약수 d는 소인수분했을 때 아래와 같은 모양이 된다. 먼저 n을 소인수분해한 형태가 p1k1부터 prkr 이렇게 된다고 합시다. D가 만약에 1인 경우는 모든 AI들이 0이 되면 되고, D가 n인 경우는 모든 AI들을 KI로 만들어주면 되니까 당연히 성립하죠. 이제부터 D가 1이 아니고 D가 n이 아니라고 합시다. 그러면 n은 d, d 다시 d는 1보다 크고 d 다시도 1보다 큰 얘를 만족하는 정수 d, d 다시가 존재하겠죠. 산술의 기본 정리에 의해 d는 어떤 소수들의 곱하기로 나타낼 수 있고 D 다시도 어떤 소수들의 곱하기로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서 Q와 T는 소수입니다. 그러면 P1, K1부터 PR, KR까지 곱한 거는 Q1부터 QS까지 곱한 거에 T1부터 T6까지 곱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말뜻은 여기서 나왔고요. 그러면 Q들은 모두 P1, P2, PR 중에서 찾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럼 D는 P1과 PR 중에 일부분이 될 테고 다 있을 수도 있고요. 없을 수도 있죠. 똑같은 애들이 중복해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거듭제곱해서 나타냈을 때 뭐 P1, A1부터 PR, AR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P1부터 PR까지 다 있어야 될 필요는 당연히 없고요. 없는 경우에 대해서는 A 값을 0으로 만들어주면은 이 중에 없는 것도 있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죠. 반대로 가볼까요? 반대로. D라는 정수를 P1, A1부터 PR, AR 이렇게 잡읍시다. 각각의 A들은 이런 범위를 만족하고요. N이라는 숫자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P1, K1부터 PR, KR이었는데 얘를 P1, A1부터 PR, AR까지 곱한 거에 P1, K1 빼기 A1 쭉 해서 PR, KR 빼기 AR 이렇게 쪼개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부분을 D라고 하고 이 부분을 D-라고 놓으면 성립하나요? D-가 정수다라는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AI가 KI보다 AI가 더 작잖아요. 그쵸? 작거나 같으니까 이 사실에서 KI가 AI를 빼면 0 이상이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으니까 D-는 정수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따라서 D는 N의 약수다라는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D-를 곱해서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넘어가 볼까요? 정리 2에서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어떤 n을 소인수분했을 때 다음과 같이 생겼으면 약수의 개수는 k1 더하기 1부터 kr 더하기 1까지 곱한 거고 약수의 합 시그마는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라고 했는데 약수들의 모양이 어떻게 됐었죠? 앞에서 정리 1에 의해 모든 n의 약수들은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요. 각각의 a는 어디서부터 움직이죠? 0부터 k까지. 그러면 a1이 가능한 경우는 몇 가지가 있죠? 가능한 a1의 개수는 0부터 k1까지니까 k1 플러스 1개가 될 거고 a2의 개수도 k2 플러스 1이 될 테고 이런 식이니까 약수들을 계산해 줄 때는 각각의 경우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성립하고 약수들의 합은 원래 어떻게 계산했었죠? 1 더하기 p1 더하기 p1 제곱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p1 k1 얘들을 p1일 때부터 pr일 때까지 곱하죠. 등비수열의 합공식에 의해 얘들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었죠? P1 빼기 1에 P1 K1 더하기 1 빼기 1 뭐 이런 식으로 각각에 대해서 얘도 마찬가지로 PR 빼기 1에 PR KR 더하기 1 빼기 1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성립한다. 이 식을 전개했을 때 각각이 약수들이 한 번씩 등장한다는 사실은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죠? 잘 알고 있나요? 뭐 예로 들어서 n을 10이라고 하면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잖아요. 그러면 타우 n은 2 더하기 1, 1 더하기 1, 여기 1이니까요. 그러니까 소인수 2를 가질 수 있는 게 0개, 1개, 2개 해서 세 가지 경우가 있고 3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0개와 1개 두 가지니까 이렇게 계산이 되죠. 시그마 n은 1 더하기 2 더하기 4에 1 더하기 3 이렇게 되는데 각각을 전개해보세요. 1 곱하기 1 하면 1 나오죠. 뭐 1 곱하기 3 하면 3 나오고 2 곱하기 1 하면 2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전개했을 때 각각의 약수들이 한 번씩 다 등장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넘어가서 실제로 값을 계산해 보세요. 뭐 180이 주어져 있다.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타우 180은 2 더하기 1, 2 더하기 1, 1 더하기 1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시그마 180은 2 빼기 1에 2의 세제곱 빼기 1 곱하기 3 빼기 1에 3의 세제곱 빼기 1 곱하기 5 빼기 1에 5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되죠. 그렇죠? 계산해보면은 요거는 18 나오고 얘는 546이 나올 겁니다. 마지막 정리 3번 볼까요? 약수의 개수와 약수의 합은 잘 아는데 곱을 잘 모르더라고요. 증명을 해볼까요? 약수들을 D1부터 D 타우 n까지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i는 1부터 타우 n에 대하여 n은 di, d-i를 만족하는 정수 di-가 존재할 거고요. 그러면 이 식들을 i는 1부터 타우 n까지 변끼리 곱하면 좌변은 계속 n이니까 n의 타우 n제곱 이렇게 될 거고, 오른쪽은 파이의 dn, 파이는 곱하기예요, 의미가.
파이의 d, n, d 다시 뭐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쵸? 이 값하고 이 값은 똑같은 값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그냥 파이의 d, n, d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도 괜찮아요. 그럼 양변에 루트를 씌우면 n은 타우 n 나누기 2, 오른쪽은 파이의 d, n, d 이렇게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해서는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예를 들어봅시다. 12, 10이란 애를 1 곱하기 12, 2 곱하기 6, 3 곱하기 4, 4 곱하기 3, 6 곱하기 2, 12 곱하기 1 이렇게 나타냅시다. 왼쪽은 계속 똑같이 12죠, 그쵸? 얘를 곱하면 12의 6제곱이고 오른쪽은 파이의 d12 d 곱하기 파이의 순서만 역순으로 돼 있지 똑같잖아요. d 12 d 이렇게 되죠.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이렇게 잘라서 보고 있어요. 이렇게 잘라서 얘를 이제 1번이라고 하고 얘를 2번이라고 하면은 1번도 얘고 2번도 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파이 d 12 d 이거의 제곱이니까 12의 세제곱은 파이 d 12 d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12의 세제곱에서의 의미는 뭐냐면 전체 개수가 6개니까 나누기 2에서 3 됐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여기까지 설명을 했을 때 또 어떤 얘기를 해주냐면은 지금은 개수가 6개니까 짝이 딱 맞아서 괜찮은데 짝이 안 맞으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식에서 보시면은 지금 n의 2분의 타우 n제곱이잖아요. 여기서 타우 n이 홀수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타우 n은 k1 더하기 1부터 kr 더하기 1 이렇게 나타냈는데 이 각각에 대해서 ki들이 짝수이면은 k1 더하기 1도 홀수고 k2 더하기 1도 홀수고 이런 식이죠, 그쵸? 지수들이 짝수란 얘기는 어떤 얘기인가요? n이 제곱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N이 제곱수가 된다는 얘기.
그러면 n을 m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러면 n의 2분의 타우 n제곱, 요거는 m의 제곱에 2분의 타우 n제곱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애줘서 m의 타우 n제곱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타우 n이 홀수이더라도 계산하는데 문제가 없다.